수평선을 봐라!
아무도 못 지나간다.
야이, 저 어떡하냐? 저 어떡하지? 중매 깨지 말죠. 외치지만 없으면 되겠지 뭐.
아무도 못 지나간다.
와, 역겨운 자식. 와, 저 새끼는 꽁으로 뽑네.
못 지나간다.
미안해, 뻐끔아. 지금 일하고 있잖니.
어떡하냐? 존재 정말. 아, 존재 정말.
균형이 무너졌다.
네 영혼을 성장시켜주겠다.
아무도 못 지나간다.
에라이, 다 깨버려 그냥.
장난감 충분해. 이제 움직여보자.
일단 오케이. <coughs> 오, 고래. 고래로 일단 비빌 수 있겠다.
이번엔 또 어느 시대에 온 거지?
아, 이거 사는 거 좀 골치네요. 그래도 달샘을 안 쓸 순 없으니까. 어? 좋아.
초토화 개시 완성 동기화.
그렇지.
균형이 무너졌다.
진짜 잘한다 나는. 잘해서 이긴다. 딱 이렇게 딱딱 딱 짝 딱 짝 딱 짝. 그러니까 깔끔하셨잖아 광역기 타이밍.
영감의 세월이 시들어간다.
어우, 까불어 아주. 실살먹.
망자를 공경하라.
어렵다 어려워. 야, 존재 정말. 그렇지. 아니, 해주면 돼. 어려운 거 없어, 그죠? 찍! 찍! 아, 진짜 좀 해줘! 아, 찍! 버그야 진짜 게임 진짜.
당신을 감싸기를. 내 공포의 검이 이에 굶주렸다.
진짜 한 번을 안 해주네. 진짜 미쳐버리겠네 그냥.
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.
꽁꽁.
망자 공경하라.
우리 좋아 이 새끼야.
피에 굶주렸다.
고맙다. 죽을 준비가 되었나 이제?
모래가 네 놈을 씻어내리라.
어, 축하해. 니샌드라 축하해.
망자 망경하 공경하라.
못 먹어요.
데이터가 더 필요해요.
찍! 아이씨.
데이터가 더 필요해요.
예약 되셨어요? 깃발을 올려라!
아, 저기서 도발, 도발 나왔으면 진짜 점심 나가서 먹을 뻔했어.
어둠은 차가운 바람을 타고 들이온다.
등 뒤.
순환술사 좋은데? 캐리 머신인데 아주 이거?
기다리라고? 그럴 시간은 없어.
어? 어?
한번 가볼까?
야, 이거 재밌겠다 이거.
넌 좀 다듬어야겠어. 넌 좀 다듬어야겠어.
조용히 해. 시간에 따라잡혔구나.
할인을 잡으러 떠나볼까?
뭐가 제일 좋아? 나쁘지 않아. <laughs>
배신자들 영원히 고통받게 될 것이다.
노잼? 노잼? 개꿀잼이라고 빨리 말해!
두 배 뜨거워, 두 배 빨리 있겠지?
심연엔 무엇이 도사리고 있을까?
깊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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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들어라. <laughs> 재밌는데? 아, 나 십이 승을 못 해봤어. 십이 승 좀 하고 싶다. 저 쌀먹 굉장히 불편한데요. 어, 다 연계라서 미치겠네 이거. 진짜. 이거 먼저 낼게. 동전 탈가스 하면은 요것도 이제 얘를 때릴 수 있으니까.
힘을 마다하다. 내가 녀석.
게임 느낌있게 하죠? 급하면 안 돼. 저거 한 턴 더 준다고 두려워해선 안 된다.
얼라이언스의 힘!
이거는 이거는 이런 거 썰 수 있는 과감함이 필요해요. 애매하잖아, 그쵸? 오마나 쓰기가 삼, 이를 써야 되는데. 그래서 얘도 이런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. 이런 과감함이 필요합니다.
기다리라고? 그럴 시간 없어.
템포가 이래서 중요한 거고 상대도 템포를 잘 활용하는 편이야. 그래서 지금 어.
병사 쇼트가 최고야! 얼라이언스의 힘!
조용히 해.
한번 가볼까?
그치, 바로바로 필드 상대도 먹으려고 하고 저런 게 잘하는 거야.
무기팀 보고합니다.
저런 게 열받는 거야. 큰일 났다 이거. 아, 도적한테 족족 썰립니다. 야, 나 암살 카드가 엄청 많구나. 암흑기사로 다 썰고 이것도 썰고 이것도 썰고 다 썰어버려 그냥.
지옥불은 모든 것을 삼킨다.
되돌리지만 본체에 두 발 맞을 수도 있다.
이런.
아, 똑같고요. 아, 운이 없어.
의무실 보고합니다.
잘하는 사람은 운이 없어 항상. 제가 상대 잘한다고 했잖아. 잘하면은 운이 없어. 이게 참 얄궂은 거야 참. 나는 근데 운이 좋네? 나는 운이 너무 좋은데? 개못해서 그게 그렇게 되는구나. 어? 비용 감소된 카드들을 드로우했는데? 지겠는데?
네가 이겼어. 다 끝이야.
아, 너무 깔끔합니다. 나가는 타이밍도 너무 깔끔하고 드로우까지 보면서 아, 안되겠다. 딱 나가고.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게임이. 운 차이에 질 수밖에 없었지만.